평화교회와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일일 주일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오십삼 장 십이 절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나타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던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 죄 없으신 하나님의 종이 대신 멸시받고 버림받고 징벌을 받았다. 그가 찔린 것은 그의 허물이 아닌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을 당한 것은 다름 아닌 나의 죄악 때문이요. 내가 받아야 할 징계를 그가 대신 받음으로 나는 진노에서 벗어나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내가 맞아야 할 채찍을 그가 대신 맞음으로 우리는 질병과 죽음에서 나음을 입었다. 이 모든 일에 잠잠히 완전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종이 해야 할 일을 다 마치신 분은 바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생각하면 할수록, 고백하면 할수록 가슴이 울리고 눈물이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 본문 말씀 그저 수없이 들었던 잘 아는 말씀으로 읽으셨습니까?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로 편하게 들으셨나요? 나를 위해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는 전심으로 기억합시다. 오늘의 나에게 가장 영향력 있는 역사적인 사건으로 인정합시다. 내일, 모레, 또 앞으로 남은 나의 때 동안에 내가 따라가고 더 가까워져야 할 온유와 겸손의 모습으로 바라봅시다.
그리고 나처럼 약하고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오셔서 이 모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예수님 때문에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었음을 또한 기억합시다. 그러니 이제 다시 예전의 죄의 종으로 사는 자처럼이 아니라 새롭게 창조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뜻인 의를 이루며 사는 자 되었으니 그에 합당한 선한 열매를 맺어갑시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그렇게 반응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팔월의 첫날이네요. 뜨거운 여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우리를 감싸고 있음에 감사하며 우리 역시 뜨겁게 주를 찾는 한 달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일, 교우들의 건강한 삶을 위한 기도. 질병 가운데 있는 지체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의료진의 진단이 정확하고 처방이 효력 있게 하옵소서. 회복을 위한 시간에 지치지 않고 감당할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코로나로 인해 맞게 된 변화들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체력을 주옵소서. 교우들의 사업장, 직장, 모든 생업에 풍성하고 안전하게 하옵소서. 업무를 위한 재능과 기술, 협력하는 사람들을 주셔서 일하는 기쁨과 보람이 있게 하옵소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